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네, 양양이들 안녕하세요. 오늘 컨텐츠는 바로 럭키블럭 보스 배틀이지만 오늘은 바로 새로운 보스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제가 모드를 찾는 중 엄청난 모드를 찾고 엄청나게 기뻐했습니다. 어, 이거 정말 재밌겠다 하면 리얼 럭키블럭. 오늘의 보스는 나중에 확인하면 되죠. 시작. 오, 오, 이거 좋은 거 나왔다. 아, 아, 안 좋은 거 나왔다. 음? 무기나 나와야지. 와, 무기가 나왔어. 괭이로 싸우라는 소린가? 말, 맛있어. 어, 다이아다. 나이스. 어, 이거 나중에 다이아 검이랑 다이아 그거 할 수 있겠죠? 어차피 나무 캘 수 있기 때문에. 오, 엔더진주 쓰레기. 아주 나이스가 아니죠. 근데 왜 엔더진주가 쓰레기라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게요. <laughs> 근데 이건 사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보세요. 자, 럭키블럭 보스 배틀은 엔더진주가 필요가 없어요. 저한테는. 저한테만. 네, 그래서 이 목소리 장난이고. 아, 이거 빼고 다, 이거 방어쓰리 너무 좋아. 나이스. 방어쓰리. 아, 다이아가 남아들지 않잖아. 아, 이게 만약에, 아, 소실저주 자꾸 나와. 근데 엔더진주가 도망갈 용으로 써야가지고 그만큼 나쁘진 않다는 뜻이죠. 그리고 다 깠어요. 와, 너무 안 좋게 나오는데? 이, 이렇게 빼고 일단은 검은 다 검우, 다 검으로 만들 수 있고, 음, 막대기는 하나 필요하겠습니다. 이걸로 말이죠. 그리고 화살은 없네요. 어, 화살이 왜 없지? 그러게 왜 없지? 왜 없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좀 생각 좀 해보세요. 네, 풀세트. 요맘 요맘 소환. 물. 위험할 때는 물 좀 사용했어. 오늘의 보스 바로, 어? 뭐라고? <laughs> 자, 오늘의 오늘의 보스 바로 마법사입니다. 어, 정확히 말하면 A A 아무튼 이름 A R 어, 나중에 편집자가 알려주겠죠. 시작. 아.
맞다, 오늘 고기가 있죠? 생각. command가 있네, 머리에. 넌 이미 못 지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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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뭔 소리야 이게. 오, 오, 오. 이거는, 이거는 먹어. 아, 야, 너무 시끄럽다. 아, 시끄러. 시끄러운 거 맞아. 우와, 우와, 왜 이렇게 세냐 얘? 오, 웅덩이. 나, 야, 야, 잠깐만. 그거 뭐야 이거? 그것도 없는데? 그 뭐냐, 밀척이 그거, 그것도 없네요. 아무튼 덤벼라. 아, 여러분들 시끄러움을 위해서 좀 시끄러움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변명자들 뭐야? 오, 뭔데 저거? 아, 이거 다 이상하네? 역시 이때 엔더진주가 필요한 건가? 아, 근데 더 아픈데? 아, 야, 더 아픈데 저기요. 오, 오, 백스! 백스! 백스다! 백스다! 오, 어, 이거 나, 잠깐, 이거, 이거 사라지지 않나? 오, 도망쳐. 어, 사라졌다. 아, 이, 얘 능력 알았다. 가두기! 오, 에, 에. 야, 피 찰 줄도 몰라. 아, 아, 뜨거! 음, 물 있어? 어, 탈출했다. 오, 뭔데, 저거. 오, 잠깐만, 너무 아픈데? 오, 오! 능력인데, 체력을 삼각지 깎기 때문에 저한테는 야생만 좋은 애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 아주 재밌었고요. 네, 여러분 재미, 재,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참고로 여러분들은 잘못했습니다. 냥냥이들 안녕. 우후, 자꾸 냥냥이들 까먹어.